더 건강하게 즐기는 알찬 건강정보 헬스인 뉴스입니다.
왜 그런 말이 있잖아요. 나이가 들면서 산만한 아이가 조금씩 의젓해진다고. 에이디에이치디도 나이가 들면서 저절로 나아질 수 혹시 있을까요?
아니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잘못된 오해 중에 하나인데요. 에이디에이치디 증상을 보이는 아이들은 초기에 적극적으로 대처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또래 아이들에게 보이는 철없음이나 활발함 정도로 잘못 인식하고 적절한 치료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매우 많아요. 에이디에이치디는 십 세 이전 학령기 발병 비율이 구십칠 퍼센트나 됩니다. 그중 칠십 퍼센트는 청소년기까지, 오십 퍼센트는 성인기까지 증상이 이어지게 되고요. 학령기에는 주로 과잉행동 증상이 관찰됩니다. 예를 들어서 수업 시간에 돌아다니거나 규칙을 어기거나 위험한 행동을 보이거나요. 조기 치료 없이 중고등학교까지 이어진 경우에는 그 양상이 조금 달라지게 됩니다. 이 시기에는 자기의 욕구나 감정 표출이 강해지면서 충동성이 더 높아지게 됩니다. 어릴 때는 산만하고 부산스러운 행동으로 관찰되던 증상들이 청소년기에는 충동적이고 공격적이며 위협적인 형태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적절한 치료 없이 성인이 됐을 때는 학업적, 직업적 성취에 큰 어려움을 겪게 되고요. 특유의 충동성 때문에 한 직장을 오래 유지하는 것에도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또한 성장 과정에서 받아온 반복되는 지적과 꾸지람으로 적대적 반항장애, 품행장애, 우울, 불안장애의 심리가 형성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원활한 사회적 관계를 맺지 못해 고립되어 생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관찰되는 증상의 강도가 높아지고 두뇌 불균형이 고착화되기 때문에 두뇌 성장이 어느 정도 진행된 이후에 치료를 시작하는 경우는 조기에 치료를 시작하는 것에 비해 기간이 오래 걸리고 예후도 상대적으로 좋지는 않습니다.
치료만큼 중요한 것이 생활관리일 텐데요. 어떻게 하면 에이디에이치디 아이를 잘 관리할 수 있는지, 이것만은 꼭 알았으면 한다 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있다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새롭고 강한 자극은 도파민과 같은 신경전달 물질의 분비를 촉진하고 그 결과 대상에 집중하면서 흥분과 쾌락을 느끼게 합니다. 여기까지는 괜찮은데요. 문제는 에이디에이치디 아동이 게임이나 유튜브의 강한 자극에 장기간 노출될 경우에는 신경전달 물질이 분비되는 역치가 점점 높아지게 되면서 더 새롭고 강한 자극이 있어야만 흥미를 느끼고 집중하게 되는 건데요. 결국 공부같이 밋밋한 자극에는 집중과 흥미를 유발할 수 없게 되고 더 위험하고 자극적인 놀이나 행동, 미디어 시청, 게임으로 즐거움을 추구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높아진 역치를 낮추기 위해서는 먼저 강한 자극을 피하는 관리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국내 연구에서는 에이디에이치디 아이들이 보통의 아이들에 비해 아침 식사 횟수는 적고 간식이나 불량식품을 사 먹는 빈도는 높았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도 사탕, 젤리, 라면이나 탄산음료를 자주 먹는 아이들에게 에이디에이치디의 유병률이 높다고 나왔는데요. 인공 감미료나 인공적인 단맛, 색소가 첨가된 음식은 에이디에이치디를 발현, 악화, 진행시킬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는 집중력, 이해력, 기억력 같이 다양한 인지기능들이 복합적으로 요구됩니다. 다수의 에이디에이치디 아이들이 이런 부분이 취약해서 학업에서 뒤처지는 결과를 보이는데요. 이러한 모습이 아이가 하기 싫어서 안 하는 것이 아니라 하기 어려워한다는 것을 먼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에 맞춰 보통의 아이들과는 다른 방법으로 학습에 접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수행할 과제가 있다면 한 번에 몰아서 주는 것보다 파트를 나눠서 주시고, 파트를 완료할 때마다 칭찬으로 성취감을 느끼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파트를 나눌 수 없는 과제는 여러 번 노출시키고 시간을 줘서 해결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필요하다면 적당한 힌트로 정답을 찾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도 좋습니다. 또한 과하지 않은 적당한 보상은 공부를 시작하고 마무리할 수 있는 동기를 부여할 수 있으니 상황에 맞춰 적절히 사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에이디에이치디 아이들이 잘못을 저지르거나 문제 행동을 보일 때 방관하는 태도는 어린 아이들에게 혼란을 주게 돼서 자신의 행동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각인시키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때문에 에이디에이치디 아이들이 문제 행동을 반복적으로 보인다면 어떤 행동에 문제가 있고 좋지 않은지를 자각하게 만들어서 적극적으로 행동을 바꿔나갈 수 있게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부모의 일관된 훈육이 중요한데요. 일관된 규칙은 아이로 하여금 자신의 행동을 제어하는 법을 배우게 합니다. 부모가 기분이나 상황에 따라 규칙을 바꾸거나 두 부모가 다른 소리를 낸다면 아이는 결국 자신에게 유리한 쪽으로 이를 악용하게 되고 행동을 유지하려 들게 될 겁니다. 잘못된 행동에 제재를 가할 때는 단호하고 권위 있는 태도로 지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강한 훈육으로 아이가 상처를 받을까봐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식의 회유는 아이에게 선택권을 주면서 부모를 동등한 위치로 생각하게 만들기 때문에 추후에 아이를 통제함에 있어서 부모의 명령에 반항적인 태도를 가질 수 있게 됩니다. 단호하고 권위 있는 태도로 간결하고 명확하게 행동을 지시해서 아이가 행동과 규율을 정립해가는데 혼란스럽지 않게 해야 합니다.
에이디에이치디로 힘들어하는 아이들이 일부러 문제 상황을 만드는 것은 아닙니다. 아이들은 모두 어른들과 친구들에게 인정받고 사랑받고 싶어 하거든요. 다만 본인의 감정과 욕구를 올바로 표현하는 방법을 제대로 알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과장되고 충동적인 행동으로 문제 상황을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문제 행동을 보이는 아이들을 질책하고 억압하기보다는 이런 부분에서 아이가 힘들어하고 도움을 필요로 하는구나 이해해 주시고 행동이 개선될 수 있도록 올바른 방법으로 가르쳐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더 건강하게 즐기자 헬스인 뉴스였습니다.